근원에 대해선 명확하진 않지만 역사 갤러리에서 유래된 신조어, 자국에 대한 환상에 도취되어 자국을 찬양하는 형태를 뜻하는 인터넷 신조어로 국가와 히로뽕의 합성어이다. 무언가에 기분 좋게 취해 즐기는 상태, 소위 뽕 맞았다는 표현을 사용하는 데 비롯된 단어이다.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국뽕. 사물의 가치를 나타내며 상품의 교환을 매개하고 재산 축적의 대상으로도 사용되는 물건이다. 과거는 이것 대신 조개 껍데기, 짐승의 가죽, 보석 등을 이용하였으나 현재는 종이를 이용해서 만든다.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돈. 문화체육관광부 산하 기타 공공기관, 복합문화시설. 천구백팔십육 서울 아시안게임과 천구백팔십팔 서울 올림픽 앞두고 서울에 마땅한 문화공간이 없다고 지적이 있었다. 그래서 우면산 중턱 즈음에 이 건물을 짓게 된 것이다. 지금은 서초동, 방배동 일대가 번잡한 빌딩 숲이 되었지만 과거에는 정말 별 볼 일 없는 동네였다. 어떤 건축물에 대한 설명인가? 예술의 전당. 그는 한국 신화에 등장하는 압록강의 신이다. 전설에 따르면 그의 딸 유화는 해무수와 결혼하여 고구려의 시조인 동명성왕을 낳았다. 누구를 말하는 것인가? 하백. 이것은 붓꽃과에 속하는 식물로 요리할 때 조미료로 쓰거나 염료로 쓴다. 지난 수십 년간 무게로 따졌을 때 세계에서 아주 비싼 편이다. 서남아시아가 원산지. 맛은 쓴맛이 나고 건초와 비슷한 향이 난다고 한다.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샤프란. 그는 오스트리아 프란츠 요제프 일 세의 조카이다. 결혼 십사 주년 기념이었던 천구백십사 년 아내와 열차를 타고 사라예보를 방문했다. 대공 부부는 보스카르 포티오레크의 영접을 받았고 오전 열 시쯤 네델코 차브리노비치에 의해 폭탄 테러를 당했다. 이 사건의 계기로 한 달 뒤 제일 차 세계대전의 계기가 되었다. 여기서 말하는 대공은 누구인가? 프란츠 페르디난드 대공.
그녀는 미국의 소설가로 그녀의 어머니는 마크 트웨인의 외조카이고 아버지는 출판업자로 마크 트웨인의 작품을 출간하기도 했다고 한다. 이런 부모 밑에 자란 그녀는 많은 사회활동을 하면서 고아원 등을 자주 방문하였는데 그때 경험을 바탕으로 키다리 아저씨를 쓰기도 했다. 여기서 말하는 그녀는 누구인가? 진 웹스터. 잔지바르 술탄국에서 태어났으며 폭발적인 가창력 소유자이자 록음악 역사상 최고 위대한 보컬리스트 중 한 명이다. 다루지 못하는 악기가 없을 정도로 음악에 진심이었으며 후대의 록음악과 대중음악 역사를 통틀어 가장 영향력이 큰 보컬리스트이자 프론트맨 중 한 명으로 평가받았고 천구백구십일 년 에이즈로 사망했다. 프레드 머큐리. 작은 힘으로 충분히 처리할 수 있는 일에 쓸데없이 많은 힘을 들이는 경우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 넌센스. 빵이 목장을 찾아간 이유는 무엇인가? 소보루.